좋아. 이대로 일단. 와, 수박이 시도 때도 없이 생긴다. 이야, 최고다. 아이, 젠장 실수했네. 다들 짐 싸세요. 같이 갈 사람은 짐 쌀 준비하십시오. 이사 갈 겁니다, 이제. 곧 갈 거지만 적어도 30분? 30분에서 1시간 안에 이동할 거예요. 알겠어. 그게 이뻐. 어쩔 수 없어. 부서지더라도 그게 이뻐. 몇 명 탔지, 지금? 아, 4명 탔구나. 오케이. 일단 이동해 봅시다. 여기 좀 섬이 클 것 같은데. 기지를 어떻게 짓는다. 일단 풍력으로라도 돌립시다. 낮더라도 전기를 공짜로 만들어주니까 이쁜 시스템이죠. 이제 발전실, 재련실 이런 거 만들어주면 되겠다. 이거 들고 들어가야겠다. 어이, 깜짝이야, 이씨. 놀라고 아주. 무슨 일입니까? 뭐죠? 뭘 달군 거야? 우선 전기는 됐고, 여기다가 이제, 아, 업그레이드 박으려면 생각하니까 얘네가 업그레이드 해줘야 되는구나. 얘네가 근데 전기를 좀 굉장히 많이 잡아먹어서 될라나 모르겠네. 좋습니다. 이러면 된 거예요. 그리고 통로는 있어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주고 여기서 뽑아냅시다. 됐다. 그러면 용암은 들어가고 내가 만들 건 obsidian이죠. Fluid duct로 아래 연결해주고 전기는 어디로 들어갈 거야 이거? 전기 뒷면, obsidian 앞면. 얘가 앞으로 한 칸 빠져 있었으면은 여기가 공간이 났을 텐데 아이, 한 칸 앞으로 빼면 되지. 이쁜 게 중요하지. 자, 이렇게 했을 때 전기 사용량이 생산량을 감당하는지, 여기 쌓인 게 있어서 그런 것도 있지만 어쨌든 감당을 하네요. 가스발전기가 사기는 사기야. 됐다.
뭐지?
미안! 미안! 갈 곳을 잃었구나. 됐다. 그치, 그런 것도 확인은 해야죠. 뭐야 이거 왜 밖으로 빠져나와 있지? 가득 찼구나. 아니, 이 멍청한 파이프 상식적으로 가득 찼으면 배치를 마. 이게 뭐야 이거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오케이, 계획을 수정합시다. 그냥 아까 만들어뒀던 점토 파이프를 쓰되 점토 파이프로 다 지나갔는데도 넣을 데가 없다. 그러면 한 바퀴를 도는 거야. 나무 파이프를 통해서 점토 파이프로 들어간다. 근데 마지막에 여기 끝까지 다 들어가 봤는데 들어갈 데가 없었다. 다 가득 찼다. 그럼 다시 들어가는 거지, 여기로. 받은 은혜만큼 남들에게 베풀면서 사시오. 됐다. 이렇게 하면 됐죠. 그러네. 내 땅 지하에 운석이 있대. 왜 이래? 여기다가 통로를 만들 겁니다. 그러면 일단 한 칸이어도 가능은 하단 거네. 여기다가 통로를 만들 거고요.
이 부지에 일단 펜스가 있다고 생각하고 발사대를 여기 3짜리 발사대 두 개를 지읍시다. 두 개를 올릴 거고 여기 우주 발전을 하면 되고 전기 필요하죠. 전기를 그럼 내가 끌어다 줘야 될 것 같은데 전기 여기 어차피 나중에 터렛 만들 때 한 바퀴 둘를 거라서 전기를 바닥으로 끌어주는 게 나으려나? 아이고. 뭐야, 한 칸 옆으로 잘못 갔네. 일단 여기 건물 짓는 것도 틈틈이 진행해줘요. 운석을 찾으러 다녀옵시다. 여기 어딘 것 같은데? 여기다. 그럼 여기네. 나왔다. 상자. Logic press, engineering press, 실리콘 프레스라고 했죠? 그 프레스 이름이, 아, 실리콘이 아니네. 중복. 여기 어디다. 멀진 않은 것 같은데. 여기다. 실리콘 프레스 나왔다.
일단 프레스. 이거를 발전하기 위한 공간을 하나 만들어 주고 봅시다. 공간은 뭐 옥상에다 해도 되고. 이게 맞던가? 기억이 좀 긴가민가한데? 아마 이걸 물에 넣으면, 씨, 뭐야. 그렇지. 아, 이거 한 번에 두 개씩 주네? 네. 여기다가, 응? 아, 맞네. 얘가 문제는 한 개씩 넣어줘야 된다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단 말이죠. 이거를 한 개씩 넣어줘야 돼. 이거 노가다할 인력 구해야겠다. 이거는 인력이 필요하다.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? 맞는 재료 넣으면 되는데 이건 너무 많다. 양심적으로 윗줄에 있는 재료 다 소진할 때까지 써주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는 우주 쪽 발전을 마음대로 하면 됩니다.